셀프 시공을 위한 스위치 종류 비교 영상입니다. 일신전기부터 비츠온까지 다양한 스위치를 살펴봅니다. 교체 방법을 자세히 안내합니다. 오 위입니다. 일신전기 텀블러 사각 스위치, 노출형 한 개. 튼튼하고 안전한 스위치로 편리함을 더해보세요. 삼천이십 원으로 만나볼 수 있는 좋은 기회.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. 사 위입니다. 국산 일신전기 와이드 스위치 일 구. 야광 표시로 어둠 속에서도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. 사천육십 원으로 만나보세요. 삼 위입니다. 세련된 공간 연출을 위한 일신 중간 스위치 일 피 다섯 개 세트. 육천육백 원으로 가성비 넘치는 밝은 빛을 만나보세요. 깔끔한 디자인으로 어디든 잘 어울립니다. 지금 바로 설치하고 쾌적함을 더하세요. 이 위입니다. 제일전기 전등 스위치 삼 구 단로 한 개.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십삼 퍼센트 할인된 구천이백이십 원에 득템하세요. 꼼꼼한 품질과 실용성으로 공간을 더욱 밝고 편리하게 만들어보세요. 일 위입니다. 비츠온 미르 와이드 스위치로 공간을 더욱 편리하게 천팔백 원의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깔끔하고 넉넉한 디자인의 스위치로.